제백오십이 편 가버나움 위기까지 이끈 사건들. 사. 시몬 베드로가 밤에 본 환상. 주를 동반하지 않고 자기들끼리 가라고 보냈으므로 사도들은 배를 타고 말없이 호수의 서쪽 물가의 벳새다를 향하여 노를 젓기 시작했다. 열둘 가운데 아무도 시몬 베드로처럼 움츠러들고 풀이 죽지 않았다. 거의 한마디 말도 없었다. 모두가 산에서 홀로 계신 주님을 생각하고 있었다. 그들을 버렸는가? 전에는 그들을 모두 떠나보내고 그가 함께 가기를 마다한 적이 없었다. 이 모두가 무엇을 의미할까? 어둠이 그들에게 다가왔고 센 역풍이 일어나서 앞으로 나아가기가 거의 불가능하게 되었다. 어둠 속에서 힘들게 몇 시간 동안 노를 저은 뒤에 베드로는 지쳤고 피곤해서 깊은 잠에 빠졌다. 안드레와 야고보는 그를 배의 고물에 방석 있는 자리에 쉬게 두었다. 다른 사도들이 바람과 물결과 싸우는 동안 베드로는 꿈을 꾸고 있었다. 예수가 바다 위를 걸어서 그들에게 오는 환상을 보았다. 배 옆으로 주가 계속 걸어가는 것처럼 보였을 때 베드로는 외쳤다. 우리를 구해주십시오. 주여, 우리를 구해주십시오. 배의 뒤쪽에 있던 사람들은 그가 이렇게 말하는 것을 어느 정도 들었다. 베드로의 마음속에서 밤에 나타난 이 유령이 계속될 때 꿈속에서 그는 예수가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다. 기운을 내라. 나이다. 두려워 말라. 이것은 베드로의 불안한 혼의 길리드 향유와 같았다. 그의 꿈에서 그의 괴로운 혼을 달래주었고 그는 주께 부르짖었다. 주님, 진짜 당신이시라면 내게 와서 당신과 함께 물 위를 걷게 하소서. 베드로가 물 위에서 걷기 시작했을 때 철썩거리는 파도가 그를 놀라게 하였고 막 가라앉으려 하자 그는 소리를 질렀다. 주님, 살려주십시오. 열둘 가운데 여럿이 그가 이렇게 외치는 소리를 들었다. 그리고 나서 베드로는 예수가 구하러 와서 손을 뻗어 그를 붙잡아 올리며 오, 믿음이 적은 자여, 너는 왜 의심하였느냐? 하고 말하는 꿈을 꾸었다. 꿈의 끝부분과 관련하여 베드로는 자던 자리에서 일어나 배 바깥으로 물속으로 실제로 발을 내디디었다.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이 손을 뻗어서 바다에서 그를 끌어내자 그는 꿈에서 깨어났다. 베드로에게 이 체험은 언제나 실제였다. 예수가 그날 밤에 그들에게 왔다고 진지하게 믿었다. 그는 요한 마가를 부분적으로 확신시켰고 이것이 왜 마가가 자기 기록에서 그 이야기의 한 부분을 빼놓았는지 설명한다. 의사인 누가는 이 문제를 샅샅이 조사하고 그 사건이 베드로의 환상이었다고 결론을 내렸고 그러므로 그의 기록을 준비하면서 이 이야기를 넣는 것을 거부했다.